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어, 최근에 쓰리디 캐드 데이터를 쓰리디 Max에서 이제 렌더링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Arnold로 좀 가이드를 해드렸고, 그리고 추가로 일러스트 느낌의 렌더링도 가능한지에 대해서 문의하셔서 이제 Arnold의 Toon shader를 좀 가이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Arnold의 Toon shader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좀 간단하게 아셔야 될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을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Arnold에서 Toon shader로 렌더링을 걸은 이미지인데요. 어, Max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는 이 Pencil Plus 그리고 이 finalToon을 가지고 어, 지금 보시는 투디 느낌의 렌더링을 좀 많이 해왔습니다. 어, Pencil Pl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 투디 애니메이션으로 좀 유명하니까요. 일본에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투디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특화되어 있는 이제 어, renderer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 같이 투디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이런 렌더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너의 이름으로 그 극장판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으로 너의 이름이나 아니면은 귀멸의 칼날 같은 경우도 어, 이 쓰리디 Max로 제작을 하고, 그러니까 일부를 쓰리디 Max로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Toon shader로 이, 이 Pencil Plus를 이용을 해서 렌더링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르세르크 극장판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라인이라는 이 극장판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런 작화 느낌의 어, 렌더링도 이제 가능한 이제 투디 렌더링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Toon shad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오래돼서 어, 기계 렌더링을 할 때에 이제 도면 느낌으로 렌더링 할 때에 오래전부터 좀 사용을 했었던 어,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이제 문의하실 때 플러그인을 제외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대해서 문의를 하셔서, 예전 같으면은 이제 아주 옛날이면은 이제 Mental Ray에 있는 라인을, 라인 렌더링을 이용을 해서 어, 설명을 드렸을 건데, 이번에는 이제 Arnold의 Toon shader를 가지고 어, 좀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어, 우선 전체적인 지금 여기 보시는 요 파일은 제가 어, 쓰리디 캐드 데이터를 가지고 렌더링 설명을 할 때에 이제 사용하는 데이터 중에 하나인데요. 어, 오토데스크의 Inventor 샘플 파일 중에 어, 여기 Jet Engine 모델링 파일입니다. 그래서 Inventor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Toon shader 관련해서는 Arnold document에 가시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Toon shader에 사용하는 Toon shader의 메뉴, 메뉴들이 이제 잘 설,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요 메뉴를 보시면은 이제 Toon shader의 이, 어, 색깔을 어떻게 어, 바꾸고 어떻게 이제 라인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어, tone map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그라데이션 형식의 이제 어, 렌더링 컬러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좀 나와 있고요. 저는 요런 거 말고 이제 간단하게 라이트 쪽에서 아셔야 될 부분 하고, 그 다음에 어, 나중에 합성할 때에 필요한 에이오브이 쪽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먼저 잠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어, Inventor 데이터를 Arnold의 기본적인 shader로 렌더링을 한 거고요. 이쪽이 이제 Toon shader를 이용해서 렌더링을 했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내부를, 내부를 보도록 이렇게 렌더링 한 부분들도 이렇게 Toon으로 어, 느낌이, Toon 느낌이 나게, 일러스트 느낌이 나게 렌더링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Inventor 데이터를 불러서 이제 Max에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라이트와 카메라를 이제 적용을 한 파일이고요. 어, 여기서 렌더링을 먼저 걸어, 걸어 보면은 예, 이렇게 지금 렌더링이 걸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라-, 어, 이 재질 같은 경우에는 어, Arnold에서 그냥 바로 만들어도 되는 거고요. 하나하나 만들어도 되는 거고, Inventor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Autodesk Material로 넘어온 것을 어, 이 convert를 이용을 해서 이제 physical material로 바꾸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Arnold에서 바로 렌더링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된 것을 이제 라이트를 어, skylight로 이제 간단하게 세팅한 거기 때문에 skylight에다 지금 보시면은 skylight에 어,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넣고 그냥 렌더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렌더링이 되는데, 이제 Toon shader로 이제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어, 보시는 것 같이 기존에 있었던 이제 재질들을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toon으로, toon map으로 적용을 해주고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toon map을 적용을 하고, 이제 각 부분에 대해서 어, 어, 엣지에 대한 선의 부, 선에 대한 부분이나 어, 색깔, base color나 만약에 그라데이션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tone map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리고 어, 뭐 반사나 요런 데, 요런 부분들의 이제 세팅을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한 세팅은 아까 보셨던 어, Arnold document에 가시면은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하고 어, renderer에서 필터에서 이렇게 타입을 바꿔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렌더링을 걸어 보면은 어, 요거는 하나 이렇게 놔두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으로 이제 렌더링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라이트가, 라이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림자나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해서 어, 재질이 재질이 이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서 약간 이 점 오 디 같은 느낌의, 어, 렌더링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때 아까 보셨던 것 같이 완전히 이제 투디 느낌으로 일러스트 느낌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제 요런 그림자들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라이트에서, 어, 우선은, 어, 컬러를 라이트, 어, 화이트로 그냥 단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섀도우를 꺼버립니다. 그리고 렌더링을 걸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완전한 투디 느낌의 일러스트 느낌의 이제 렌더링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어, 렌더링을 해서 어떤 이제 사용을 하실지에 따라서, 어, 완전 투디로 할 건지 이 점 오 디로 할 건지 아니면은 리얼로 할 것인지 이렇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로, 어, 이 Toon shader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에이오브이가 완벽하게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포토샵이나 아니면은 일러스트에서 이제 작업을 이제 합성 작업을 하실 때에, 어, 알파 값을 보시면 라인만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음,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반사나 요거는 이제 제가 그냥 넣어 놓은 건데, 여기서, 어, 엣지 부분이나 엣지 부분이나 아니면은 색깔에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어, 에이오브이로 채널로 따로 빼놓으시고, 어, 사용하시면 되는데, 근데 한 가지, 어, 색깔을 이렇게 빼놓아도 이게, 어, 이 색깔대로 이렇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보여드리면은, 음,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엣지, 엣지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알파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사용하실 수가 있고, 자, 알베도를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검은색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그냥 마스크로 사용을 해서, 어, 전체를, 어, 이 주변에 있는 배경의 색을 빼낼 때에 이제 사용하는 정도로 이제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색깔별로 만약에 좀 합성을 해야 된다. 어, 이 지금 보시는 여기서 뭐 빨간색이나 이거 재질별로 좀 해야겠다라고 하시면은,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crypto로 material로 빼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각 채널로 사용을 해서 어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걸 말씀 안 드렸는데요. 어, 요 Toon으로 이제 렌더링해서 에이오브이를 이용을 하실 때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데이터에서 어떻게 뽑을 것인지, 알파 만약에 엣지 어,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albedo를 만약에 알지비로만 놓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알지비를 알지비를 놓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알파가 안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하실 때에 이 데이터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할, 만들 것인지, 그리고 필터를 어떻게 쓸 것인지 요 부분들을 이제 고려를 하셔서 이제 선택을 하시고 어, 최종 렌더링을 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렌더링을 투디 렌더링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예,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어, 이미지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음, 만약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놓고 아까와 같이 이렇게 놓고 음, 예, 지금 엔진이 이렇게 열려 있는 이런 부분들도 뽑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서 지금 이 박스에는 이 clip show가 들어가 있어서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내부도 렌더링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면서 예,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어, 일러스트 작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